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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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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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았다.
오케이.
아, 와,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건 좀 큰 것 같은데?
자, 일 단 키, 이거. 이거 일 단 키.
예.
야.
오케이.
아, 날씨가 참 좋구만. 이런 날은 책이나 좀 읽어야지. 음, 내 수준에 딱 맞는 책이 아기돼지 삼형제. 오랜만에 아기돼지 삼형제나 좀 읽어볼까? 이거 명작이지 진짜. 세계를 울린 명작이야 정말. 어? 누구지? 이 시간에? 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왜 안 들려? 여보세요? 아, 안테나를 안 뽑아. 아, 여보세요? 아, 브루스리. 아, 우리 주주클럽. 어, 무슨 일이야? 어, 어, 허리를, 허리를, 허리를 다쳤다고? 아이고, 어떻게 한대? 허리 어쩌다 다쳤어? 아, 춤추다가. 아유, 그러면 안 되쥬. 어떻게 해요? 동의보감을 봤더니, 어, 장어집이 그렇게 좋다고? 어, 민물장어. 음, 알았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막 민물장어 막 손으로 잡는 사람 있거든. 그 사람들 불러가지고 내가 장어를 잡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잘 쉬고 있어. 몸조리 잘해. 알았지? 그러면 어, 끊어. 어, 어, 나만 믿고.
현타가 밀려온다.
정글의 법칙처럼?
나이스 어시스트.
<laughs> 어, 야, 야, 이거 좋아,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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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손으로 잡는 <laughs> 생물도감님 장어를 손으로 잡아. 와, 대박이다.
그래서 까망은 생물 도감과 메딕과 하천에 왔는데 과연 장어를 잡을 수 있을까?
자, 메딕님하고 같이 도감님하고 장어를 잡으러 왔는데, 자, 한번 메딕님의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어, 돌을 들 기세.
메딕의 기세가 대단하다.
짠, 없어.
음, 없어.
아, 굉장히 적극적이세요. 아, 좋아.
밤을 새서라도 꼭 잡아주겠다고 했다.
음, 없어. 아, 굉장히 터프하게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나오는 게 없다.
하지만 나오는 게 없어요. 생도님 맨손으로 잡기 지금 재미 들려가지고 맨손으로 붕어 잡고 있어요. 아, 붕어를 잡았습니다.
야, 붕어, 붕어.
손으로 어떻게 붕어를 잡아? 우와, 대박이다.
이쁘다.
역시.
맨손 낚시의 달인 생도.
이야, 붕어 잡기 제일 쉬웠어요.
이야. 제주도 붕어 몰기.
가자, 붕어야.
좋았어. 오.
이야.
어디 가나 있는 붕어.
심심해서 잡아본 붕어 다 놔줬다.
개인적으로 너까지 볼 줄이야.
그러니까. 야, 역시 세상에 쉬운 건 없어. 맨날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장어 발견했습니다, 지금.
드디어 장어를 발견한 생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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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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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조용히 조용히. 어, 어, 어.
저 꼬리만 살짝 보여요.
맞아? 그러네.
맞아요, 맞아요.
맞네. 장어입니다, 장어. 와, 저거 어떻게 잡냐? 오, 들어간다. 오, 들어갔다. 들어갔어.
그렇게 세 명은 얼음이 되었다.
잠시 후.
자, 지금 생, 생물도감님이 일 급 멸종위기종 비바리뱀을 발견했다고 하셔가지고, 아, 만지면 안 되죠, 아예.
네.
이게 비바리뱀이래요. 수풀을 살짝 걷어볼게요.
이게 머리 쪽이 특징이 있거든요.
어, 손 조심하세요, 손.
아, 괜찮아요. 안 물어요.
아,
얘 머리가 약간 검게 돼 있잖아요.
음, 우와, 우와.
이게 다 거의 다 큰 거예요, 이게.
어, 물에도 잘 다니네. 굉장히 지금 놀래가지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비바리뱀. 비바리라는 게 제주 방언으로 처녀라는 것 뜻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 뭐야? 나도 찾고 싶었는데 보내주는 거야?
아, 그새 갔어요. 뭐야? 장, 자,
그런데 잠시 후
아, 아, 좀 작다, 작다.
보여?
장어를 발견한 까망.
아니야, 이거 사십오 될 것 같은데?
된다고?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하나 발견했어.
여기 뭐 근데 도관해든 진데요?
근데 웅덩이가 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도망가 버려. 여기 돌 틈에 들어가 버리니까.
아, 이거는 뭐 놓칠 수가 없죠.
아휴.
자뻑. <laughs> 설레발.
왠지 불안한 까망. 과연 무사히 잡을 수 있을까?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여기만 막으면 또
네, 요, 여기만 막으면 돼요.
이쪽으로 나갈 수 있잖아.
근데 어차피 생각보다 얘네들이 막
빠르게 도망치지 않더라고요.
놀래키지만
자신 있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그냥 손으로 그
이땐 몰랐다. 얼마나 잡기 어려운지.
과연 어? 아니 잠깐만.
잡았다.
잡았다.
어, 제법 큰데.
야, 오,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네요.
유. 거봐, 사이즈 된다니까 이거. 자, 줄자 있어요. 네.
야, 자, 머리, 어, 머리부터 정확하게.
아, 머리부터 정확하게.
네.
여기 머리 사십칠.
그래, 아, 된다, 된다.
그러니까 킵이지.
일단 킵하겠습니다.
아,
어, 아우, 어, 힘 봐. 오,
자, 아,
야, 야, 야.
들어가라.
우와. 닫고.
잠시 후.
또 발견했습니다. 장어. 여기.
자, 하필 또 이때 액션캠 꺼져가지고.
여기, 여기.
자, 여기 여러분들 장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매댕이 여기, 여기.
네, 보여, 보여, 보여.
어, 보이는데. 아, 이거.
이거 양쪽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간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근데 손이 없네.
일로와, 일로와. 아이, 간다, 간다.
아, 아,
간다. 아, 안 돼, 안 돼. 머리만 살짝. 머리만, 여기. 머리, 머리. 안 돼, 안 돼.
아, 놓쳤어요.
그렇게
아, 보여?
아, 놓쳤어요.
깊은 곳으로
어.
아, 이게 손이 없어서.
사라졌다고 한다.
아,
아, 아까비, 까비, 까비.
자,
잠시 후.
랜턴, 랜턴 줘요.
준이야, 너무 빨리 오지 말고.
네네.
요, 요렇게 좀 비춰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응. 내가 갈게. 저, 저기 보이죠?
요거, 요거, 요거.
이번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내가 보이니까 그냥 그대로 있어.
메딕이 발견했다.
아니,
제 뒤쪽에서
잡아보자.
어.
아, 네가 몰아봐.
막을게요. 네.
천천히 가, 조심히.
자, 저 앞에 있습니다.
준영아, 일단 잠깐만. 내가 그물 좀 가면 가.
어, 기다려. 대기, 대기. 대기.
자, 도감님, 잠깐만.
대기.
아,
오케이, 좋아.
좋아요.
이거는 뭐 무조건이죠?
아, 진짜. 아, 저, 저 근재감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입방정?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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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구멍 떴어요, 떴어요.
어, 이게 내릴 수가 없어.
은근히 귀여운
잠깐만.
아,
생물 도감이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아니, 아니, 잠깐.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치면 안 돼.
뭐, 뭐, 됐다. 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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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니 들어가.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아, 아, 준영아, 건들지 마.
네.
그렇지. 침착해.
뭐, 머리 떴을 때.
침착해, 침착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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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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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지금, 그렇지.
와.
야,
자, 이게 메딕표. 메딕표 뱀장어.
야,
야, 두 번째.
근데 크기가 조금 이건, 어, 일단 그래도,
애매하다.
아까랑 비슷하지 않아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
어, 한번 재보시죠.
일단, 일단
일단 재보자.
어,
그래, 나중에 제가
킵하고 나중에 될까요?
그럽시다.
일단 킵하고 애매하니까 잘 넣어주세요.
됐어요. 근데 꼬리부터 놔야 되는데. 네. 들어왔죠?
응.
아, 야,
오, 오, 오.
성공!
또 찾아보는데.
이런 데도 있을 텐데. 오, 여기 있다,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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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한 마리는 어디 갔어요?
한 마리 그 보, 도감님 뒤에 있어. 씨.
아, 이게 물살 때문에.
잠깐만.
응. 오, 됐어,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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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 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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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뒤로. 오케이. 들어갔어.
오, 글로 간다.
자, 어디, 어디든지 들어가라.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야,
잡았어.
야,
일단 넣어. 일단 킵. 일단 킵.
어, 머리 밖에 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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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밖에서, 밖에서.
일로와, 일로와.
야, 사이즈 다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자, 도감님, 일단 킵 해주시죠. 한 마리 더 있었거든요.
야, 어려워, 생각보다.
잡으셨지?
아직이요. 아, 방심하면 안 돼요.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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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였어?
야!
들어갔어. 어디? 글로.
들어갔다. 저 안에 있어.
아, 이거, 아.
잘못했어. 자, 구멍에 안 들어가게 조심.
어? 여기 있다.
저기 보인다, 보인다.
어, 일로 들어.
들어갔다.
아.
아.
아, 이게 방심하면 안 됐어. 아.
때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내일 아침에 구멍치기?
제 잘못인가?
<laughs>
그러면 잡아내야죠. 제 잘못이니까.
나왔어.
나왔어? 거기 있어요?
나왔, 나왔다가 다시 또 어디로 숨었어.
다시 들어갔어?
신출귀몰한 장어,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아.
완전히 물 밖으로 나고
있어, 있어, 있어? 어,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돌체로 빼, 돌체로.
일단 그물에, 그물에 넣자. 그물에 다시 넣자.
아, 씨.
야, 이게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
아.
세 명은 또 그렇게 얼음이 됐다.
얘기하세요. 이쪽에서부터 쭉 치고 갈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훌치기를 해보는데
오, 여기 참게가 매달려 있네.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음, 어림없군.
짜라란.
잠시 후.
어, 저기, 저기. 뭐야, 뭐야, 뭐야.
깊은 데만 막으면 될 것 같아.
아, 돌에 걸렸어, 씨.
양쪽으로 몰아보는데
아, 됐어. 너가 해든지야.
자신감은 우주 최강이다.
오, 오, 저 사이즈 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그쪽으로.
후진합니다. 후진.
어, 뒤로.
뒤로 몸을 빼는 장어.
뒤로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안 나왔어.
들어갔어?
어디지?
여기.
오, 오, 아!
아, 안 돼. 들면 안 돼. 들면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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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깊은 곳으로 유유히 사라지는 장어.
아, 안녕. 내가. 울지 마, 울지 마.
아, 씨. 아, 지금 다섯 마리째인데.
그렇게 장어는 갔다.
아, 이게 생각보다.
야, 진짜 아깝다.
아, 저건 좀 컸는데, 그죠?
후진을 너무 잘해. 어.
아.
거의 메다급 나오는데, 아, 씨.
잠시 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또 발견하는데
됐어, 들어갔어. 자, 자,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네네네.
자, 잠깐만.
오, 나왔다.
뒤로 갔어?
여기 뒤쪽, 뒤쪽, 뒤쪽 나왔어.
응.
응, 놓쳤어.
빠져나갔어?
네.
야, 이게 이렇게 어려워요.
네, 이게 그냥.
쉬워 보여도 어려워.
네, 밑,
안 보이는데?
돌 밑에서 발견한
아, 근데 이게 그물이 너무 뒤집어져서.
그물이 자꾸 뒤집어져가지고.
장어, 과연
안 보여.
오, 들어갔다.
들어갔어?
아, 잡았다.
와, 씨.
아, 작다, 작다.
잡았어.
작아, 이거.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아, 이거 방생, 방생.
그래도 방생 사이즈야. 딱 봐도.
방생하는 것도.
그치. 야, 장어입니다, 장어. 그냥 가. 가. 잘 가.
꽉 잡아도 안 잡히고, 살살 잡아도 안 잡히고.
그, 그니까.
건너갈 수가 없어요.
없어?
또 장어를 발견한 까망.
여기 커, 커, 커. 어.
발견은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과연
야, 씨, 이거 어떻게 잡냐?
어, 있네.
어, 있지. 크지, 크지?
어디가 머리? 아, 여기가 머리지.
어. 우와, 우와, 진동 느낀다.
진동을 느끼고
아, 진동 느끼네.
갔어,
가버리는 녀석.
저기, 저기 가, 가고 있어.
완전 갔어.
저, 저 끝에 가고 있어.
일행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아,
어, 놓쳤어, 놓쳤어.
생각했다.
A few moments later.
내 뒤에서 밀어야 되나?
자, 봅시다.
머리 이쪽에 있어.
이번엔 제법 큰 장어를 만나는데
어, 넘어지겠다.
아, 이쪽으로 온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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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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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았다.
오케이!
아, 와, 잡았어, 잡았어.
야, 이건 좀 큰 것 같은데?
자, 일 단 키, 이거. 이거 일 단 키.
자, 여기.
야.
오케이.
자.
잡았어.
응, 놓쳤어.
어, 나갔어.
아!
이렇게 들면서 나갔어.
아, 이런 젠장 그 밑.
반두에 나 있는 작은 구멍으로 빠져나간 모양이다.
와. 놓쳤지 뭐.
아. 아, 생각도 못했다, 그죠?
띠리리리. 하, 아깝다. 컸는데.
진짜 그물에 들어온 고기를 놓쳤네. 아.
야, 여러분, 이렇게 장어가 잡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또 발견하고 잡아보지만
아, 그물에 들어갑니다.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어요.
자, 이 전문가. 아, 근데 확실히 조금
이야, 역시 작아요, 작아.
놓쳐버린 장어가 계속 생각난다.
이거 한 삼십오, 사십오, 네, 되겠네요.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아직 청소년.
음, 아, 놓친, 놓친 게 너무.
아, 먹힌 게 너무 아깝네.
아, 여기 구멍도 나 있어.
아이, 구멍으로 빠졌나?
불 수도 있지.
그 후로 일행은
도망갔겠다.
아유, 맞아요.
놓치고
근데 끈적은하네?
도망갔겠어?
응.
팠어?
어디 있을까?
아, 아, 둘 다 안 들어.
놓쳤어?
아니, 내가 빠지는 걸 본 것 같아.
또 놓쳤다고 한다.
아,
대단하다. 여러분들은 굉장히 욕을 하고 계시겠죠? 바보들만.
답답하다 진짜.
근데 이게 진짜 <laughs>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요. 장어가 일단 우리보다 침착해.
아,
<laughs> 우리, 우리가 좀 더 침착해야 돼.
그게 문제야.
아니야. 어. 자, 오늘 장어를 오늘 한 몇 마리 봤죠? 한 열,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는 본 것 같아요.
한 열다섯 마리 보, 보지 않았을까요?
놓친 것도 많고 한데 요 잡은 거는 먹지 않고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육 점 오.
육 점 오.
와, 이 정도면 진짜 큰 거다.
야.
아, 그래, 재밌었다. 덕분에.
따라라라라. 그래, 잘 놀았다. 잘 가라.
가라.
잘 가. 와, 참, 참게 겁나 커.
오,
야,
오, 너무 멋있어. 장어가 왜 이렇게 좋지?
야, 장어 봐.
야, 너도 같이 가, 같이 가. 셋이 같이 가.
야, 간다. 참게는 벌써 갔어. 다 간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아이, 먼지가 이렇게 많네. 청소를 좀 해야지. 청소. 아, 청소. 청소, 청소. 어? 누구지? 어, 브루스리네? 띠. 어, 여보세요. 아씨.
어, 여보세요. 어, 브루스리. 어, 주주, 하이주. 음, 오. 아, 이제 다 나았다고. 아, 장어, 장어 잡아. 아, 마침 다 놔줬어. 어, 그래. 그러면 우리 다음에 봐요. 그래요? 알았어요. 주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냥 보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보시라고요. 알았죠? 안녕.